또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폈을 때는 지하실에 들어갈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. 제가 한번 펴볼게요. 자, 이렇게 피잖아요. 여기가 한 이백십삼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이 뒤는 이백십팔이 나와버립니다. 이백십. 차가 기본적으로 앞이 눌려있고 뒤가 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파이프가 여덟 개인데 일 번에서 팔 번까지 갈수록 점점 높이가 높아지는 거예요. 자, 일 번 파이프는 통과가 됐는데 여기 팔 번 파이프는 통과가 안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생겨요. 어, 프로호루의 신제품은 펼쳤을 때도 이렇게 다 낮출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낮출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마이너스 일 단이라는 겁니다. 완전 저상형으로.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높이 한번 더 재볼게요. 여기가 백구십칠 나와요. 백구십칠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 미터 삼 정도 나오네요. 예, 이백삼 센티미터 나와버려요. 이렇게 낮춰서 가면은 언제든지 언제든지 편안하게 지하실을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. 펼쳤을 때도.